1. 왜 어떤 사람은 내 삶을 망가뜨릴까? 불행을 부르는 인연의 시작. 어느 날 갑자기 내 일상이 이상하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분명 어제까지는 평온했던 하루가 오늘은 어딘가 어긋나 있고 괜히 기운이 없고 말도 안 되는 실수가 잇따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흐름은 늘 그 사람을 만난 후부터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 사람이 내 삶에 들어온 순간부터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와 가까워진 뒤 이상하게 일이 꼬이고 예전처럼 마음이 편하지 않다는 느낌. 어쩌면 지금 그 인연이 여러분의 삶에 불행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합니다. 다정하고 잘 챙겨주고 말도 잘 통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그 사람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러나 그 안에 숨어있는 진짜 본성은 시간이 지나야 드러납니다. 불행을 부르는 사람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내 삶에 은밀하게 틈입해 천천히 나의 판단력, 자존감, 인간관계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걸 쉽게 눈치채지 못할까요? 바로 그들이 처음엔 너무나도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친절은 조종의 첫걸음이었고 그들의 공감은 의존의 씨앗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나는 내 삶의 중심에서 밀려나 그 사람의 기분, 요구, 생각에 맞춰 살고 있게 됩니다. 이제는 깨달아야 합니다. 불행은 운명이 아니라 관계에서 시작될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관계는 처음부터 그런 모습이 아니었기에 더 위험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사람이 그렇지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지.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쁜 면이 내 삶 전체를 잠식할 만큼 강할 때입니다. 그땐 인연이 아니라 악연입니다. 자, 여기서 의문이 생기지 않나요? 도대체 어떤 사람이 불행을 몰고 다니는 걸까? 그들은 어떤 흔적을 남길까? 그 답을 다음 파트에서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2. 이상하게 피곤하고 일이 꼬인다? 악연의 공통된 신호들. 왜 그 사람을 만난 뒤부터 내 일상이 복잡해졌을까요? 처음에는 기분 탓인 줄 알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많은 우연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자주 피곤하고 이유 없는 감정 기복이 생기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색해지기 시작합니다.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특별히 무리한 생활을 한 것도 아닌데 자꾸 무기력해지고 일도 예전처럼 풀리지 않고 자꾸 실수합니다. 이럴 땐 꼭 돌아보세요. 최근에 가까워진 누군가가 있지 않았나요? 악연의 사람들은 우리 삶에 눈에 보이지 않는 짐을 얹습니다. 말은 달콤하게 하지만 정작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마음을 짓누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들입니다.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다 너 걱정해서 하는 말이야. 내가 널 제일 잘 아는 사람이잖아. 처음엔 다정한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곱씹어보면 늘 나를 평가하고 판단하고 나보다 우위에 서려는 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이유 없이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내가 틀린 건 아닐까? 내가 문제인 걸까? 의심이 꼬리를 뭅니다. 잠시만요. 정말 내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의 말 한마디에 매번 반응하는 내가 조종당하고 있는 걸까요? 악연은 외형이 아닙니다. 인격의 결함도 아닙니다. 악연은 당신이 아닌 사람에게 더 집중하도록 만들고 당신의 감정을 자꾸 후순위로 밀어내는 관계를 말합니다. 즉, 당신이 당신을 돌보지 못하게 만드는 인연, 그것이 바로 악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신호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그 사람과 만나고 나면 괜히 지친다? 감정이 소모된다? 그게 바로 악연의 대표적인 흔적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관계는 왜 쉽게 끊어지지 않을까요? 이제 그 답을 다음 파트에서 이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3. 왜 그 사람과 멀어지기가 이렇게 어려운 걸까? 관계가 끊기지 않는 이유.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분명 그 사람 때문에 힘들고 만나고 나면 후회하고 거리를 두자고 수십 번 다짐했는데도 다시 연락하고 다시 만나고 또 후회합니다. 왜 우리는 이런 악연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은 절대 쉽게 놓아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너무 잘해줍니다. 다정하고 배려심 많고 세상에 나를 이렇게 이해해주는 사람은 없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그런데 한 번이라도 거리두기를 시도하면 바로 태도가 바뀝니다. 요즘 왜 그래? 너답지 않아. 혹시 나한테 서운한 거 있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이 말들은 모두 당신의 죄책감을 자극하는 도구입니다. 우린 또 흔들립니다. 내가 너무했나? 내가 예민했나? 결국 다시 관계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더 깊이 파고듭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이유는 그들이 직접적으로 상처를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은 다정하지만 행동은 이기적이고 말은 걱정하지만 본질은 통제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내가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내가 예민한 거야. 나는 그냥 널 생각해서 그런 건데. 이런 말은 결국 당신이 미안한 사람이 되게 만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는 빚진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도움을 준 게 아니라 내 감정을 이용해 조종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반복해서 관계에 돌아가는 순간 우리는 더 깊이 갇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 도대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다음 파트에서는 악연을 끊기 위한 구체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실패했던 모든 시도를 정리하고 그 너머의 실질적인 탈출 전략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4. 솔직한 대화가 더 큰 상처가 되는 이유. 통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해결되지 않을까? 그래서 용기를 내어 말을 꺼냅니다. 사실 요즘 너랑 있으면 좀 힘들어. 나는 우리 관계가 조금 부담스러워. 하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전혀 예상 밖입니다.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는데? 난 널 위해서 그런 건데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면 섭섭하지. 그 순간 나는 오히려 가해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이게 바로 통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들은 대화의 목적이 이해가 아니라 방어입니다. 내가 솔직해질수록 그들은 더 깊이 나를 찌릅니다. 이제 나랑은 아무 말도 못하겠네. 그래, 다 내 잘못이네. 이런 말은 사과가 아닙니다. 상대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며 죄책감을 조장하는 감정의 조종입니다. 그리고 그 조종은 내가 다시 침묵하게 만듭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겁니다. 건강한 관계에서는 솔직함이 대화를 열고 병든 관계에서는 솔직함이 문을 닫습니다. 대화의 목적이 서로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나를 이기기 위한 수단이 될 때 어떤 말도 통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더 이상 말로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왜냐고요? 그들은 당신의 진심을 이기려는 수단으로 사용할 뿐이니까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5. 모든 시도가 실패했다면? 완전히 벗어나는 새로운 방법. 거리 두기도 해봤고 솔직하게 말도 해봤고 연락을 끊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사람은 여전히 내 삶 어딘가에 남아있습니다. 왜일까요? 단절이라는 행동은 했지만 감정에서는 단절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상대방과의 연결을 끊을 때 연락처만 삭제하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연결은 내 마음속에 끈입니다. 그 사람은 지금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혹시 내가 너무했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우리는 여전히 조종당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건 바로 내 감정을 우선순위에 두는 연습입니다. 지금까지는 그 사람 기분이 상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먼저였죠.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나는 지금 괜찮은가? 나는 지금 편안한가? 이 질문이 먼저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관계를 흐리게 만들기입니다. 극단적으로 뚝 끊어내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멀어지는 겁니다. 메시지에 바로 답하지 않기. 만남을 거절하되 이유는 부드럽게 말하기. 요즘 몸이 안 좋아서 조금 혼자 있고 싶어. 이런 이유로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멀어지는 겁니다. 중요한 건 상대가 아닌 내 감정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 전략은 빠르게 끝나진 않지만 확실하게 끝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그렇게 끝난 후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과연 관계 하나가 달라졌다고 인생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6. 악연을 끊은 후 찾아온 변화. 내 삶이 달라지는 순간. 처음엔 이상했습니다. 늘 누군가의 감정에 맞춰 살다가 갑자기 내 감정에 집중하니 허전하고 불안했습니다. 매일같이 그 사람의 말과 표정을 분석하던 뇌가 이제 할 일이 없어진 겁니다. 그런데요, 그 빈 공간에 진짜 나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그 사람이 뭐라고 할까? 가 아니라 오늘 나는 뭘 하고 싶지? 가 떠오릅니다. 나를 지키려는 선택 하나가 하루 전체를 바꾸는 시작이 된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자꾸만 피곤해 보인다는 말을 들었고 내가 싫은 소리를 들어도 웃으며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내 표정이 편해졌다는 말을 듣고 내 감정을 표현하는데 주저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은 이후 내 삶은 작지만 확실한 변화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젠 부탁을 거절할 수 있게 되었고 말끝마다 사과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존감이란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게 진짜 자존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나를 내버려뒀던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그럴 수 없습니다. 내 감정을 가장 먼저 챙기고 내 삶을 내가 지킬 겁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과연 나도 달라질 수 있을까? 그 물음에 대한 답을 다음 마지막 파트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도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7. 같은 고통을 겪는 사람들, 이제는 내가 전할 차례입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꺼내게 된 건 나 혼자만 이 고통을 겪은 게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친구, 가족, 동료들까지도 각자의 방식으로 관계에 지쳐 있었고 그들도 똑같이 말했습니다. 난 왜 항상 이런 사람들과 엮일까? 도저히 벗어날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내가 겪은 과정을 조심스럽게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도 똑같았어. 근데 너처럼 해보니까 진짜 괜찮아졌어. 그 이야기를 들은 순간 나는 확신했습니다. 이 해결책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요. 사람들은 종종 관계를 당연하게 여기지만 사실 그만큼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없습니다. 좋은 인연은 나를 살리고 악연은 나를 조금씩 죽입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혹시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가 조금이라도 불편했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떠올려 주세요. 그 관계를 완전히 끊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여러분 자신의 감정부터 돌아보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처음엔 불안할 겁니다. 하지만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길을 걷고 있고 여러분도 충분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전하게 될 겁니다. 나도 그랬어. 근데 괜찮아질 수 있어.